안녕하세요, 혜민농원입니다. 오늘은 화이트 마데이라와 바실리카시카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둘 다 녹색 과피이고 어, 익어 갈수록 어, 노랗게 변합니다. 크기가 원래는 이렇게 비슷해 보이는데, 예, 원래는 바실리카시카가 훨씬 커야죠. 예. 어, 우연찮게 두 품종이 함께 익어서 리뷰합니다. 먼저 바실리카시카 확인해 보겠습니다. 핸드폰으로 찍다 보니까 화면이 다 나오지가 않습니다. 반쪽씩만 <laughs> 해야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도록 해야겠습니다. 화면이 가득 차네요. 네, 앞쪽이 화이트 마데이라고 뒤쪽이 바실리카입니다. 시카입니다. 색 차이가 확연하죠. 예. 색 차이는 화이트 마데이라가 훨씬 더 붉은색을 띱니다. 예, 바실리카시카는 약간 붉은 듯 하면서도 예, 갈색, 노란색 느낌이 납니다. 예, 맛은 어, 와이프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시 자리를 비웠네요. 예, 어디 갔을까요? 분명히 맛평가한다고 옆에 있으라 그랬는데, 예, 예, 오고 있습니다. 예, 아까부터 언제 먹냐고 옆에서 자꾸 뭐라 그랬는데 한번 평가를 맡겨 보겠습니다. 자,
둘이 다른 거예요?
왼쪽은 화이트마데이라, 오른쪽은 바실리카시카. 왼쪽 화이트 마데이라는 전에 한번 먹어봤던 거예요.
이게 처음 먹어보는 거예요?
예, 그건 처음 먹어봅니다.
음.
안에 보면은 이렇게 꿀이 가득합니다. 꿀이. 예.
씹히는 맛이 좋고 맛있구만.
저는 입맛만 다시고 있습니다.
아니, 반쪽씩 먹으면 되죠.
한번 먹어봐요.
이게, 이게, 음,
그게 바실리카 시카.
저라면 화이트 마데리아를 더 선호할 것 같아요.
저는 이게 더 맛있습니다.
네, 화이트 마데리아.
씹히는 맛이 깨가 터지는 것 같지. 톡톡 씹히면서 더 달고, 음, 얘는 조금 더 연하게 달고, 약간 더 물컹하고.
음, 화이트 마데리아가 훨씬 낫다.
하지만 안 달지는 않아요. 좀 다른 단맛.
그러니까 다른 단맛이 어떤 게 다릅니까? 역시 고무 혓바닥이라 그냥 달다 안 달다 말고는 예, 모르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앞,
어디다가 이걸 비교를 해요, 이거를.
앞으로 뭐 맛, 맛 리뷰는 맛 리뷰는 그냥 저 혼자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어떤 단맛에 비교를 해요. 그냥 무화과의 단맛이지.
항상 하는 얘기 나눠 먹자고 그랬잖아요.
이제 먹어도 되죠? 부족해.
네, 드세요. 예. 화이트 마데리아와 바실리카 시카인데 어, 크기나 여러 가지 측면에서는 바실리카 시카가 우수하지만 맛이나 뭐 과피의 단단함이나 예, 익는 시기는 화이트 마데리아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바실리카 시카가 원래 백 그램이 넘어야 되는데 이번에도 어, 눈대중으로 뭐 봐도 한 칠십 그램 정도인 것 같습니다. 네. 여튼 두 품종, 네, 씹히는 식감이 좋다고 합니다.
톡톡 터지는 맛이 있다니까. 이것도?
네. 이제 저는 하나도 못 먹었습니다. 어, 두 품종 다 앞으로 계속 늘려나갈 생각입니다. 네. 좀 비교가 가능한 품종이었나 싶기는 하지만 화이트 마데리아와 바실리카 시카는 화이트 마데리아의 승리로 판결났습니다. 네, 혜민농원이었습니다.